네, 피플인사이드 오늘은 대통령 직속 북방경제협력위원회 송영길 위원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세요.
네.
네, 지난달 이십일일 문 대통령과 함께 한·러 정상회담에 다녀오셨는데요. 이 푸틴 대통령과 위원장님의 인연이 또 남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인천시장으로 재임하실 때 크렘린궁 초청 받으셨고요. 그리고 지난해 대통령 특사로 푸틴 대통령을 만났는데 이번엔 또 어떠셨나요?
제가 인천시장 시절에 그, 어, 러일전쟁 때 침몰했던 바리악 함대 깃발을 우리 인천시립박물관이 가지고 있었는데, 이거를 러시아에 임대하면서 이제 인연을 맺게 되었고, 어, 또 그래서 크레믈린에 푸틴 대통령이 저를 초청해서 국가훈장 오르지나 드루비즈라는 거를 이제 수여를 해서 더 친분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이런 걸 아시고 당선돼서 저를 러시아 특사로 보내게 됐고,
네.
네.
그래서 북방경제협력위원회도 맡고 이번에도 푸틴 대통령 정상회담에 제가 배석을 했는데 아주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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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남북 간의 순풍이 불면서 남북 러시아 간 경제협력 사업들도 탄력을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 한·러 정상회담에서 어떤 성과들을 가져오셨나요?
일단 그 러시아가 기초과학기술이 매우 발전돼 있습니다.
네.
그 제 고향 고흥의 나로도의 우주 발사 기지도 러시아의 로켓 발사 기술이 결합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 미사일에 이런 성에가 끼는 것을 방지하는 기술을 활용해서 우리가 김치 냉장고를 만들었거든요.
네.
아, 네.
그다음에 우리가 핸드폰의 잡음 제거 기술이 이 레이더의 잡음 제거 기술, 러시아 기술을 우리가 활용해서 만든 겁니다.
네.
이런 것처럼 러시아의 발전된 기초과학기술과 우리 대한민국의 응용과학기술을 결합한 혁신 플랫폼을 만들기로 합의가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가스 연결 문제하고 철도 연결 문제가 이제 엠오유가 체결되고, 특히 야말반도에 가스를 옮기려면 북극 항로를 거쳐서 캄차카 반도를 돌아와야 됩니다.
네.
그래서 북극 항로 개척과 캄차카 반도 개발 문제에 대한 엠오유를 체결했고, 또 여러 가지 의료 분야에 대한 협력 방안이 또 합의가 되었습니다.
네. 네. 이런 철도 수송이나 이런 문제들이 또 대북 제재가 해결돼야 이 주요 사업들이 더욱 구체화될 텐데요. 우리 정부 측에서는 또 어떤 준비를 하고 있나요?
그렇습니다. 대북 제재가 해결돼야 본격적 사업이 될 텐데, 그 전에라도 사전 연구 조사를 통해 제재가 해제될 때 바로 집행이 되도록 하는 게 지금 필요하고요.
네. 네.
특히 나진 핫산 프로젝트는 러시아가 아주 애정을 가지고 있어서 어, 유엔의 대북 제재 결의안에서 제외시켜 놨어요.
아, 네.
나진 핫산항을 통해서 러시아 석탄이 우리 포항제철 쪽으로 어, 반출되는 것은 허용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예, 우리나라 박근혜 정부 때 단독 제재를 해놔서 지금 걸려있죠.
네. 아.
그러니까 유엔 제재 해제 없이 미국이나 대한민국의 단독 제재만 풀면 바로 복원되는 게 나진 핫산 프로젝트여서
네.
네.
저는 이것을 우선 복원시켜야 된다. 그래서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저희 북방경제협력위원회에서 어, 지금 문제를 해결할, 해결책을 찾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또 남북 간의 화해 분위기가 무르익고 또 한·러 정상회담까지 한 상황에서 이 국민들이 기찻길로 시베리아를 이렇게 지나서 유럽으로 갈 수 있을지에 대해 이렇게 흥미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우리가 북으로 연결되는 철도가 경의선, 경원선, 동해선이 있는데 경의선은 김대중 대통령 때 도라산역으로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네.
이것은 이제 앞으로 케이티엑스가 저는 연결될 필요가 있다 보고요.
네.
경원선은 백마고지역에서 원산까지 연결되는 문제인데 이번에 마이크 폼페오 미 국무장관이 다시 이제 북한을 방문합니다. 그때 김정일 위원장과 합의한 내용이 원산항을 개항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원산항이 카지노도 만들어지고 미국 자본이 투자돼서 관광 휴양도시로 발전하게 된다면 경원선의 경제성도 높아질 거로 보여지고, 동해선은 우리 측의 강릉에서부터 제진까지 백십 킬로미터 구간이 건설이 안 돼 있어서 우리 측부터 건설이 필요하다. 좀 이렇게 주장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또 이 남북러 경제협력 사업들이 정부의 큰 과제 중 하나인 일자리 창출로도 연결이 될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시나요?
그렇습니다. 가장 큰 건 사실 개성공단이죠. 개성공단이 오만 오천 명 북측 노동자를 고용하고 있는데 그 개성공단 백이십오 개 기업에 납품하는 업체가 우리나라의 칠천 개 기업 십만 명의 근로자가 일을 하고 있었어요.
네. 네.
그러니까 홍준표 대표가 개성공단에 기업이 가서 우리나라 기업 일자리가 없어졌다고 말씀하신 것은 잘못된 말씀이고, 오히려 개성공단에 기업이 있으니까 그 기업의 완제품을 만들기에 납품하는 모든 부품 회사들이 우리나라에서 고용을 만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개성공단을 빨리 복원시키되 개성공단을 국제화시켜야 됩니다.
네.
예, 개성공단에 미국과 일본, 러시아, 중국 자본이 우리 대한민국 기업과 함께 투자가 돼야 아, 이게 남북한이 약간 갈등이 생기더라도 안정성이 확보돼서 이 경쟁력이 높아질 걸로 보여집니다.
네.
네. 오는 구월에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에서 동방 경제 포럼이 열리는데요. 어, 일단 푸틴 대통령이 남, 북, 그리고 중국, 일본 정상을 모두 초청한 상태인데 남과 북이 모두 참석할 경우 남북러 이 삼자 간의 협, 협력이 본격화될 수 있을까요?
중국 시진핑 주석까지 참석하기로 확정이 됐기 때문에 남북 중러 사자 협력, 더구나 일본까지 오면 오자,
네. 네.
네.
아, 또 몽골 대통령도 오시니까 육자 협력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죠.
네.
어, 그래서 특히 육자 협력은 동북아 슈퍼그리드 문제, 전력계통을 연결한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
네.
저는 일단 김정은 위원장이 아직 참석 여부를 확정을 안 했는데 김정은 위원장 참석 여부와 상관없이 우리나라 대통령은 참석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네.
왜냐하면 시진핑, 아베, 푸틴 대통령이 참석하는데 우리가 빠지기가 그렇잖아요.
네.
네.
에, 그러면 김정은 위원장도 올 가능성이 있다. 근데 문제 김정은 위원장이 푸틴이 모스크바 크레믈린 공식 초청을 해놨기 때문에 거기 갔다가 또 가기가 일정이 바쁘지만 요즘에 김정은 위원장의 행보를 보면 짧은 기간에 시진핑과 세 번을 만났으니까 푸틴과도 두 번 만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구월 십이일 날 열리는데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아, 네. 네. 아, 네.
네.
네, 또 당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육 일삼 지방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압승했습니다. 그 승리에 대한 이유의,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문재인 대통령이 잘하고 계신 이 사이칠 판문점 선언과 육일이 북미 정상회담, 이러한 한반도 평화체제 구축에 대한 강력한 지지의 표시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또 적폐청산이라, 또 야당이 너무 아직 <laughs> 발목 잡기만 하기 때문에 야당에 대한 심판이 있었다, 있었다고 보여지고요.
네.
경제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좀 좋은 성적은 아닌데 그 책임을 일 년밖에 안 된 우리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에 묻기에는 시간이 너무 짧다.
네.
네.
음.
아, 그러니까 오히려 이거는 구 년 동안 사대강이나 자원외교로 국가의 재산을 낭비한 전 정권에 대한 책임이 크다. 아, 이런 세 가지가 합해져서 어, 우리 당에 대한 지지가 높았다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의 전당대회가 팔월 이십오일로 예정돼 있는데요. 당대표 후보로 우리 위원장님도 올라가 계시는데 차기 당대표는 어떤 당대표가 돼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차기 당대표는 지금 문재인 정부의 지금 어떤 지금 약한 부분, 이 경제를 어떻게 살려낼 것이냐를 만들어내는 당대표가 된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께서 좀 답답함을 표시했잖아요.
네.
좀 실적이 필요하다, 유능함이 필요하다, 이런 점을 강조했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우리 당 내부의 친문, 비문, 뭐 사팔육, 뭐 민평련 이런 계파를 가지고 누가 더 문재인 대통령과 가깝냐를 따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필요한 것은 누가 우리 민생 문제를 해결하고 경제 문제를 다시 살려서 문재인 대통령의 외교적 성과를 우리나라 경제 성장 동력으로 연결시켜낼 것인가.
네.
그래서 우리 청년들의 일자리를 누가 만들어낼 것인가. 이거를 누가 입법적으로 뒷받침하고 제대로 내각을 감시하면서 끌고 갈 것이냐.
네.
아, 그런 유능한 경제를 살리는 당 지도부가 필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무래도 정치, 정치 입지 힘싸움보다는 경제에 관련된 분이 더 당대표에 적합하다, 이런.
네.
그와 함께 지금 저는 이제 한반도 시대가 열렸잖아요.
네. 네.
이제 남한의 정치가 아니라 한반도 전, 전체의 정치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국내 리그 감독이 아니라 월드컵 A리그 감독이 필요할 때입니다.
음, 네.
네.
그래서 국제 외교 역량을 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의 신한반도 경제 구상을 뒷받침할 그런 지도부가 필요하다, 이렇게
네.
네.
저는 주장하고 있습니다.
신한반도, 그 한반도 신경제 구상에 대해서 방금 언급해 주셨는데요. 네. 어제였죠. 어, 위원장님께서 우리 지역의 청년 다섯 명과 토크 콘서트를 열었는데 거기서 무슨 이야기가 또 오가셨나요?
우리 광주의 젊은이들의 그런 여러 가지 애로점을 들으면서 어떻게 청년 일자리와 우리 현재 남북한의 경제, 북방 경제를 연결시킬 것인가, 이런 문제가 많이 논의됐고요.
네. 네.
특히 우리 이제 광주 지역은 경제가 좀 약하잖아요.
네.
그래서 어떻게 우리 광주 지역의 광주형 일자리, 그리고 혁신 기업, 나주 혁신, 혁신도시 에너지 관련 기업, 그리고 이게 어떻게 남북 간의 경제와 연결시켜낼 것인가에 대한 그런 토크 콘서트가 있었습니다.
네. 네.
네.
한반도 신경제 구상에 대해서 조금 언급해 주시죠. 이 구체적으로 어떤 구상인지.
그 당장 우리 전남 광주하고 연결될 것은 사실 우리가 쌀이 너무 많이 남아서 쌀값 팔십 킬로그램이 십칠만 원 정도에 불과한데 한 이십일만 원 받아야 된다 그럽니다.
네. 네.
근데 쌀이 재고가 쌓여 있어요. 이거를 북에 줘야 됩니다. 공짜로 주는 게 아닙니다. 북에서 석탄 철광을 받아오고 모래를 퍼와서 우리나라의 바닷모래 채취를 좀 제한함으로써 우리 어족 자원을 보호해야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우리 호남 쪽은 새만금을 통해서 환황해 벨트로 이, 이 목포에서부터 진행된 철도가 경의선을 통해서 신의주 단동으로 북경까지 연결되게 만들려면 남북과 중국 간의 이런 도로와 철도의 연결이 필요하고, 이것이 우리 서부 해안 벨트의 발전의 기폭제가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이게 H벨트 중에 하나인 환, 황해 벨트를 말한 것입니다.
아, 네. 어, 마지막으로 앞으로 이제 북방경제협력위원회의 계획과 앞으로의 이제 행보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일단 이번에 이제 폼페이오 북한 삼 차 방문에 아주 기대를 걸고 있는데, 이제 비핵화가 구체화돼서 경제 제재가 해제되면 아마 대통령께서 본격적으로 이제 새로운 남북 경제 협력을 이제 주도해갈 이런 조직 개편을 아마 하실 거예요.
네. 네.
거기에 따라 우리 북방경제협력위원회가 어떻게 결합할 것이냐의 과제가 남아있지만, 그 전 단계에서는 저는 이제 나진 핫산 프로젝트 복원에 일단 많이 이제 남북 내 협력을 집중하고 있고, 그래서 구월 십이일 날 동방경제포럼 때 뭔가 성과를 가지고 만날 수 있도록, 그래서 제가 중국의 일 대일로 소조위원장인 한정과 만나기로 되어 있고요.
네. 네.
극동강국의 트로트니프 러시아 부총리와 이렇게 삼자 회담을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송영길 북방경제협력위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